안녕하세요. 생방송 강원도가 좋다 이의선입니다. 자, 일찍 찾아온 추위 때문에 몸이 잔뜩 움츠러들었었는데요. 이제는 며칠 전부터 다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내일이 입동이죠. 하지만 또 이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는 계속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아직 단풍이 남아있는 산으로 또 많은 분들이 찾아가실 것 같은데 산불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11월 6일에 보내드리는 생방송 강원도가 좋다. 먼저 오늘의 주요 단신부터 만나보시죠. 단풍철 설악산을 찾는 관광객이 지난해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사무소에 따르면 지난해에 비해서 2% 정도 줄었다고 하는데요. 신종플루의 여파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관광객 감소에 이어서 신종플루가 도내 접경지역 상경기에도 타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신종플루 대책으로 군 장병의 휴가와 외출 등을 전면 금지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지역 상인들의 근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내일부터 이틀간 제8회 강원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합니다. 행복 가꾸기 평생교육 속으로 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축하 공연과 다채로운 이벤트 행사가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6회 강원 삼척시장배 바다낚시대회가 주말 동안 삼척 새천년도로 갯바위 일원에서 열립니다. 동해안의 절경 속에서 전국 200여 명의 강태공들이 자웅을 겨룰 예정인데요. 짜릿한 손맛, 즐거운 추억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종플루가 군부대 앞 상경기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이제 예방접종이 시작되기 때문에 빨리 좀 사그러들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도내 곳곳의 아름다운 곳으로 떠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여행 길잡이를 모셨는데요. 아주 특별한 분입니다. 생태 사진 작가이자 두루미 박사로 통하는 분입니다. 진익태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직접 뵙는 건 처음이네요. 네, 예, 사진 동호인으로서 사진을 좀 가끔 보고 있는데, 자, 오늘은 어떤 여행지를 소개해 주시려고 이렇게 직접 나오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자란 곳이 바로 철원인데요.
아, 예.
철원의 철새뿐만 아니라 철원의 명소를 이렇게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화면으로 철원을 한번 만나볼까요?
예, 한번 보시죠.
네.
바쁘던 농사일이 한결지고 가을고지로 풍요로워진 10월이 지나고 나니 강원도의 그 대표적인 곡창지대 철원의 너른 평야에도 휴식이 찾아왔습니다. 초록에서 황금 물결을 이루며 논 한가득 일렁이던 벼 대신 희뿌연 안개가 겨울이 다가왔음을 알립니다. 들녘이 한산해질 이 무렵 반대로 저는 마음도 몸도 분주해집니다. 바로 가을이 끝 무렵 찾아오기 시작하는 반가운 손님 철새 때문인데요. 철새를 만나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가장 먼저 오는 철새들은 쇠기러기가 가장 먼저 왔는데 9월 한 15일경에 벌써 와서 있고 일부는 벌써 서산이라든가 이런 남쪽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재두루미는 이제 9월 말경에 9월 20일경에 오기 시작해갖고 지금 개체수는 거의 한 1,500마리 이상이 개체수가 지금 와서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민통선 이북에 자리한 양지리 마을에 들어서자 기다렸듯이 수많은 두루미들이 반겨줍니다.
혼자만 살살 먼저 내려갔어요.
이 새가 두루미군요.
내려가서 트라이포드 걸고 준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천연기념물인 재두루미는 매년 철원을 찾는 단골 손님인데요. 두루미종 가운데 철원에서 관찰되는 것은 모두 6종으로 종류별로 같은 지역에서 월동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철원이 유일한 곳입니다. 겨울 철새인 두루미는 가족 단위로 움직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보통 두 마리가 짝을 이루어 활동을 합니다. 몸짓이 작은 것이 암컷이고 이것이 수컷인데요. 평생 부부로 같이 살 만큼 금실이 아주 좋습니다.
네, 잉꼬가 따로 있었네요.
두루미는 보통 한두 마리의 새끼를 낳는데요. 우리나라에 와서 겨울을 나고 봄이 되면 시베리아 등지로 돌아가 번식을 하고 겨울에 우리나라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추운 곳을 떠나와 그런지 두루미 녀석들은 한껏 여유를 부려보는데요.
지금 저기 멀리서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자기 자태를 뽐내는 거야. 디스플레이 한다고 그래갖고 저쪽 가운데서 소리를 지르면서 꼬리와 날개 이렇게 피는 그런 모습이거든.
한 20년 가까이 철새들을 지켜본 터라 이제는 그 행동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의심 많고 경계심 많은 그 두루미는 사람들이 그 접근을 허락지 않습니다. 자, 이 두 마리를 가만히 잘 보시면 똑같이 머리를 내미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위협을 느껴 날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정말 바로 날아가네요.
이처럼 자세히 보다 보면 신비로운 그 광경들을 보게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철새를 보러 오는 많은 이들이 시선을 끄는 것은 우아한 두루미들의 그 군무겠죠.
아, 저렇게 날아가는 거 보기만 해도 시원시원합니다.
전 세계 남아있는 5,000마리 중 2,500마리가 이곳을 누비고 있으니 철원에서 볼 수 있는 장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더 많은 철새를 보기 위해 찾은 곳, 철새들이 노니는 평야 너머 우뚝 솟은 삽슬봉입니다. 아이스크림이라 불리는데요. 여기엔 그 전쟁의 아픔이 배어 있습니다. 6.25 때 그 포탄이 그 3만 발 이상 떨어져갖고 그 높이가 한 3m 정도 이렇게 낮았더래요. 그래서 그 미군 병사가 보고 마치 아이스크림 녹아 흘러내린 것 같다 해서 아이스크림 고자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이제 그 새를 볼 수 있는 그 조망시설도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그 새를 조사할 때 이 그 정상에서 보면은 우리 철원 평야 전 지역의 그 두루미라든가 모든 새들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곳이 바로 이곳이 되겠습니다. 6.25 전쟁 때 남북 간에 퍼부은 포탄 때문에 산의 높이까지 그 아이스크림 녹아 내리듯 낮아진 삽슬봉. 이곳의 정상에 오르면 철원의 그 너른 평야와 그곳을 자유로이 누비는 철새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포탄의 굉음이 끊이지 않던 격전지에서 이제는 그 철새들이 그 지상 낙원으로 바뀌는 셈인데요. 평화로운 새들이 날개짓에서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철새들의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한 20년 전쯤인데요. 철새들이 그 철원을 찾기 시작한 것은 그보다 20년 정도 이른 1970년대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기 힘들어 자연스레 보존된 환경 속에서 기계로 농사를 짓기 시작한 70년대 이후부터인데요. 손농사에 비해 그 알곡이 많이 떨어져 새들이 먹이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네, 잘 먹네요.
자, 그런데 그 먹이를 먹던 녀석 중 특이하게 생긴 두루미가 보입니다. 아래에 있는 두루미 새끼를 보시면 다른 두루미와는 달리 색이 그 황금색을 띠고 있는데요.
지금 요 앞에 있는 한 가족 4마리 재두루미가 지금 와 있습니다. 근데 재두루미가 보통 번식을 한 4월 달이나 5월 달에는 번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온 재두루미는 번식을 거의 한 6월이나 7월 달, 그래서 몇 개월 되지도 않고 지금 월동지 우리 철원평야에 와서 지금 먹이를 먹고 있는 모습 보습니다. 그래서 등도 어떻게 보면은 어린 새끼의 모습, 황갈색으로 이렇게 그런 된 모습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2000년도에 시베리아 흰두루미가 우리 철원에 와갖고 한 마리가 저렇게 황갈색이어서 혹시 황금 두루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두루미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린 것이 바로 이런 재미가 아닐까 합니다.
네, 사진들이 정말 멋있고요. 그 안에 철새들에 대한 애정이 정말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몇 점 정도 찍으셨나요?
글쎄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한 10만 컷 정도 찍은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 대단하네요.
자, 이번에는 토교저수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토교저수지는 강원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저수지인데요. 철원평야에 물을 대기 위해 1970년 6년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물 반 고기 반이 이어서 그대로 퍼다 끓이면 매운탕이라는 우스갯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곳에 가장 먼저 차지하는 철새는 쇠기러기입니다. 9월 초에 날아와 토교저수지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네요. 한가득입니다.
지금 일부러 날아가는 것은 아침에 새벽에 먹이를 먹고 와서 휴식을 취하고서 다시 오후에 먹이를 먹으러 지금 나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한 저녁 한 7시가 넘으면 또 이 많은 개체수들이 여기 전부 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을 자고 다시 아침에 새벽에 또 먹이 하러 가는 반복되는 생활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는 독수리 모습도 담을 수 있는데 그만큼 다양한 철새들이 낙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때 쇠기러기 떼들이 순식간에 하늘을 뒤덮습니다. 머리 위 가득 떠들썩하게 날아오는 모습인데요. 저수지에서 휴식을 취하던 수만 마리의 쇠기러기들이 먹이를 찾아 비상하면서 장관을 자아냅니다.
아, 저런 건 정말 실제로 봐야 훨씬 더 이 굉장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말이죠.
이렇게 낮 시간 논에서 먹이를 먹던 새들은 날이 저물면 다시 쉬거나 자기 위해서 저수지를 찾는데요. 이렇게 철새들이 하루가 저물면서 들녘도 다시 고요함을 찾게 됩니다.
철새의 만남을 뒤로하고 철원 평야를 가로지르는 한탄강을 찾았습니다. 짙푸른 물줄기를 따라 아름다운 비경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곳은 한탄강 중류에 자리한 철원 팔경 중 하나인 고석정입니다. 정자가 세워진 여느 곳처럼 고석정에서 바라보는 풍경 또한 한 폭의 동양화가 따로 없습니다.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실제로 보면 더 아름다울 텐데.
기암괴석 사이로 흐르는 한탄강, 철원의 자랑이라 할만하죠. 자, 고석정에서 차로 20여 분 월정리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경원선 역 중에서 최북단에 자리한 월정리역. 하지만 낡은 표지판에서 알 수 있듯이 문을 닫은 지 오래인데요. 이제는 그 야트막한 표지석 자리가 쓸쓸히 남아있을 뿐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구조물은 당시에 여기에 월정리 간판을 세웠고 하는 표지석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이 구조물들도 지금 그 일제 시대에 만든 그대로의 건축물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들어오면서 처음 본 그 월정리 그 역사는 6.25 이후에 우리가 다시 복원을 한 상태가 되고요. 1980년대 복원한 역사에서는 전쟁의 흔적을 느낄 수 없지만 그 아래 그 기층석에서는 깊게 패인 그 상흔을 볼 수 있습니다. 반세기가 지났지만 그 자국은 선명하게